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풀하우스 이동식 주택에 방문드렸습니다. 여지없이 바쁘시네요. 네, 추석이 지나서 요즘 한창 농막 이동주택 세컨하우스를 많이 보러 오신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에 농막 대용으로 가성비로 출시한 새로운 12평 주택이 이렇게 개발이 되었습니다. 오른쪽과 왼쪽 약간 단차가 있는데요. 네, 5톤으로 배달이 가능하고 중부 1지역 단열 규정. 네, 요즘은 뭐 대부분 자재의 단열들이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중부 1지역의 단열 규정으로 디폴트로 설계가 되는 것 같고요. 네, 좌측에 25평 3단 모듈 주택 요번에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28평 주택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요 모델도 상당히 인기가 많았었고요. 네, 그래서 오늘 농막 및 아주 저렴한 세컨하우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현재 이 모델에 대해서 풀하우스 이동주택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히 외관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풀하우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추석이 지났고 추석 잘 보내셨죠?
네, 잘 보냈습니다.
네, 여지없이 공장 내부는 상당히 바쁩니다.
네, 네.
네, 이번에 단층형으로 좀 가성비형 주택이 개발이 되었다고 해서 왔는데요. 네,
네, 이제 뭐 농막보다는 소형 주택으로 많이 쓰시기 때문에요.
네,
별도로 방을 하나 놓고 이렇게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제품으로 총 길이는 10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약간 왼쪽이 좀 작고요. 오른쪽이 크게끔 제작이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쪽이 거실 부분이라 50cm가 더 크고요.
네,
이쪽은 방하고 화장실이 있어서 폭이 이쪽이 3.5m, 이쪽은 4m.
네, 네. 4m.
네, 총 길이는 10m.
10m 배송 되는 겁니까?
네, 그래서 평수로 치면 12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laughs> 아, 아, 12평.
네.
네. 세컨하우스 용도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단층 주택. 네. 저상으로 갑니까? 5톤으로 갑니까?
이거는 5톤 트럭으로 배송이 됩니다.
아, 5톤으로 배송이 가능하고요.
네네네.
아, 그 물비도 적게 들어갔네요. 네네.
네, 아무래도 좀 적죠.
네.
네.
자, 외관 보겠습니다. 외관. 네. 외부는 어떻게 마감했을까요, 대표님?
이번에는 저희가 시멘트 사이딩을 썼어요.
예. 시멘트 사이딩.
네, 이거는 옛날부터 많이 써왔던 건데 한동안 안 썼어요.
네. 네네네.
좀 식상하다고 해서.
아, 예.
근데 요즘에는 건축법이 바깥에도 불연 재질로 써야 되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선은 구분하기 쉽게 저 사면을 다 이렇게 시멘트 사이딩으로 해서 불연 재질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 네. 네. 색상을 추가를 하신 거죠?
네, 색상은 칠을 하는 거고요.
네.
이건 조색을 해서 칠을 하는 거니까 여러 가지 컬러로 원하시는 색상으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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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이트 색상, 뭐 블랙 색상, 청색, 뭐 노란색 다 가능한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목재 색상으로 이번에 만들어 주셨고 중간에가 출입문 되어 있고요.
네. 네, 현관문이고요.
네, 높이가 대표님 5톤으로 배송을 할 수 있는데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네. 네, 이쪽이 이제 제일 높은 부분 3400이기 때문에 좀 많이 높아 보이죠, 시각적으로는.
아, 네네네.
네.
박공형입니까? 아니면 평지형입니까?
아니요, 요거는 경사지붕입니다. 네, 앞에서 뒤로 물이 흐르게 돼 있어요.
경사지붕형. 아, 네. 앞에가 높고 뒤가 낮은 구조. 네.
네.
측면 보겠습니다, 대표님. 네. 여기가 방일 것 같은데요.
네, 이쪽 부분이 방이고요.
예. 네.
방은 창문이 전면하고 측면에, 네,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아, 측면에도 다 있고요. 네, 되어 있고요. 아, 그러네요. 지붕이 앞에가 높고 뒤에가 약간 낮은 구조.
네.
네. 뒤 보겠습니다.
그래서 뒤쪽에도,
웅장한데요.
네.
네.
지금 아직은 물엄통을 안 내려놨는데요. 물받이까지 다 설치를 해놨으니까, 네, 물받이를 양쪽 끝에 하나씩 놓고 밑에 맨홀 하나 묻으면 비가 와도 이제 땅이 질척거리지 않고 바로 배수가 할 수 있게 물받이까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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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열 규정은 어떻게 진행이 됐습니까?
단열은 저희가 중부 1지역으로 해서, 예, 시공을 나가니까는요, 단열이 그냥, 네.
네. 네. 단열은 뭐 요즘 전부 다 중부 1지역으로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설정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중앙 보겠습니다. 여기가 창이 조그만 거 보면 여기가 화장실 같기도 하고요.
네, 화장실하고 이제 전기 메인 인입선하고 저 위에 있는 저 박스는 통신선이거든요.
네. 네. 아, 통신선이요?
네, 통신이 와서 저쪽으로 해서 집안의 통신함을 통해서 거실하고 방 쪽에 통신이 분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분리가 되게 돼 있고요. 여기가 주방창.
네.
네, 주방창. 후드 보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네.
<laughs> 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가 거실, 네, 환기창.
네, 후면창이고요.
창문은 이중창 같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중부 1지역 단열 규제에 맞춰서 다 하는 거니까는요.
네네네.
네, 창문이나 도어나 모든 게 다 중부 1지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처마는 한 50cm 정도?
네, 맞습니다.
네, 돌출이 됐네요. 네.
네.
전체적인 처마. 네, 진행이 됐고요. 좌측에 보면 여기 픽스창. 큼지막하게 이번에 뚫어주셨네요.
네, 농막을 대용해서 쓰다 보니까는요, view가 좀 괜찮은 데도 많이 있고, 앉아서 이제 액자식으로 바깥을 좀 보실 수 있게 픽스창을 이번에는 좀 크게 해서 놓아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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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와. 지금 여기 전시장에 대표님 전시 모델이 워낙 많기 때문에 <laughs> 네.
네. <laughs>
기존에 개발되는 전시 모델을 이렇게 판매하시지 않고 계속 오셔서 보실 수 있도록 모두 다 지금 진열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아니요. 판매도 했어요.
판매도 하셨습니까?
판매도 하고 거기서 조금 보완할 점은 보완해서 다시 설치를 해놨죠.
네.
네, 이 제품이 없으면 이것 때문에 오셨는데 못 보실 수가 있어서, 그거는 판매를 하고 조금 변형을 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요것도 25평으로 그때 저희가 리뷰를 했었는데요.
네. 네.
지금은 조금 더 커져서 28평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안방 부분하고 거실 부분이 조금 달라지고, 위에도 원래는 썬룸처럼 이렇게 차광망이 있었는데, 예, 지금은 그거 빼고, 예, <laughs> 조금씩 좀 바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막혔었습니다. 네, 네. 아. 네.
Said I love you forever. We can make it together. What goes up must come down. There's lots of friendly faces all around, and nothing's ever lifted me higher than a touch of your sweet desire. What went wrong will turn right. We just have to hold on through the night. As long as we are watching the fire, we'll be safe from the devil's choir. I stand by you when you're falling. When the river is calling, I said I love you forever. We can make it together. Yeah, yeah. When things go wrong, it's easy to sing a sad song. Seems like nothing comes for free. Yeah. And it won't take long. Your fragile soul will soon be strong. I'll carry you so tenderly. What I want to say is that I stand by you when you're falling. When the river is calling, I said I love you forever. We can make it together. Breaks my heart seeing you struggle with the things you do, carrying the world on your shoulder. When did we become so much older? How I wish I could say that all my troubles gonna blow away, but I won't quit until it gets better. Even If it takes me forever, I stand by you when you're falling. When the river is calling, I said I love you forever. We can make it together. Hey, we can make it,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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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e can make it if we try. Yeah.
지난번에 한 9,500이었는데 조금 상향 조정됐죠?
네, 이번에는 좀 아무래도 사이즈도 커지고 저희가 앞으로는 가격 변동을 전혀 하지 않을 마음을
네네네. 네. 예.
먹고 있기 때문에요.
<laughs> 네네네네.
네, 금액 정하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28평으로 이 모델도 이게 3단 모듈형이죠. 네, 3단 모듈형, 앞에가 한 모듈, 뒤에가 한 모듈, 네, 2층에 한 모듈.
네, 맞습니다. 네.
요건 다락이 아니고 2층으로 구성이 됐고요.
네.
요것도 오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대표님, 실내 12평으로 제작된 5톤으로 배달 가능한 3.4m의 높이.
네.
아우, 상당히 높은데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
네, 여기가 거실이죠.
네, 이 부분이 거실입니다.
네. 네, 거실 좌측, 후면, 전면 모두 개방형 창문 되어 있는데요.
네.
대부분 여기에 이제 대창을 만들어 주시는데 중창으로, 네, 반창으로 해주셨습니다.
네. 네, 이제 요따가는 TV를 놓으시라고 저희가 TV 단자하고 콘센트하고 이렇게 만들어놔서 요따가 TV를 놓으시고요.
네. 네. 네.
따로 수납장 뭐가 필요하면 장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런 거를 놓으시라고 해서 일부러 이번에는 반창문을 썼어요.
네.
외부로 나가실 적에도 창문을 두 개 열고 나가기보다는 현관문으로 해서 나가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고, 데크도 여기보다는 저쪽 위주로 제작을 하는 게 나을 듯 싶어서 이번에 제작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제작이 되었고요. 전체적인 레드파인 루바 같습니다.
네, 거주 목적이 아닌 요건 이제 농막 목적이다 보니까 농막을 대용해서 쓰는 거니까요.
네. 네.
작으니까 좀 도배보다는 원목으로 해서 쓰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레드파인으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도 이번에도 LED 조명 등을 3개를 달아두셨는데 풀하우스에는 좀 실내를 환하게, 네, 세팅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아무래도 레드파인 누브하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면 좀 짙어지거든요. 그러면 조명이 밝아야 내가 좀 환한 곳에 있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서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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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면 이렇게 거실이, 어우, 시원시원하게 <laughs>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또 유타 TV도 놓고 소파 놓으시고 하면 그렇게 넓지는 않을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근데 그래도 거실 부분이니까 좀 더 넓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쪽 부분은 50cm 더 키운 거죠.
네. 네. 그리고 실내에서는 경사지붕처럼 안 보이는데요.
네, 외부에서는 경사지붕이지만 실내는 저희가 평으로 해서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마감을 다 지어놨어요.
예. 네. 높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요 높이가 2700 나옵니다.
2700.
네네.
아, 2700이면 아파트보다 더욱 높은 전고입니다. 네, 여기가 주방입니다.
네.
네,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이번에는 엄청 크게 <laughs> 해주셨는데요.
네, 여기가 주방이고요. 네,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제 냉장고 놓으시고 저쪽에 소파를 놓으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바깥에서 보셨던 그 후드, 네, 후드가 있어서 이 주방을 여기서 하시고요.
후드. 네, 네. 네. 되어 있고, 예.
이게 2700이다 보니까 저 위에까지는, 위에는 그냥 몰딩으로 어쨌든 사람이 쓰기에는 너무 높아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기역자 주방의 하부장과 상부장. 네.
네.
이 주방은 이렇게 풀 세팅해서 나가는 거죠.
네, 이렇게 보시는 이대로 다 돼서 나갑니다.
예. 그대로, 네, 그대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그 안쪽에 배치가 됐습니다.
네.
네, 한번 가보시죠. 화장실이 중간에 이런 레이아웃은 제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네.
네.
화장실 벽면은 어떻게 마감이 됐을까요?
화장실은 리빙보드로 우선 마감을 지어놨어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은 없습니다.
네.
네, 대신에 그 코너 선반을 놨고요.
아, 네.
샤워기를 별도로 놨어요.
네.
농막은 요 세면기에서 겸용 수전으로 해서 샤워를 많이 하는데, 요거는 농막보다는 좀 큰 사이즈다 보니까 샤워기를 별도로 설치를 하고 온수기도 50리터짜리로 이렇게 설치.
네. 네. 아, 50, 와, 큰 50리터 온수기로?
네.
네.
요 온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장이 들어가지는 않는 건데요.
네네네.
네, 장은 뭐 요따가도 놔도 되지 않냐 그러는데 샤워할 때 젖거든요. 네, 그래서 장은 여기서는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장실이 구성이 됐고요.
네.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여기가 이제 메인 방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여기가 이제 방입니다.
전체적으로 레드파인 루바로, 네, 레드파인 루바의 뭐 장점이 있죠.
네. 장점은 이것도 아무래도 원목이니까요. 예, 습도 조절과 좀 이렇게 피톤치드가 나온다는 장점이 있죠.
예, 잘 되고요. 네, 네, 장점이 있고요. 몇 평 정도 될까요, 대표님?
여기가 한 3평이 조금 빠집니다.
아, 3평. 네, 네.
네, 3평이 좀 빠지는 한 2평 반 정도 봐주시면 되세요.
네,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거실이 넓기 때문에요. 네, 요즘 방은 좁게 거실은 넓게 해서 거실에서 많이들 생활하시니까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뭐 침대라든지 아니면 여기다 붙박이장을 놓으시고 침대를 여기다가 놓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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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세컨하우스 용도 내지는 뭐 농막 대용으로, 네, 적당한 가격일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워낙 가성비 좋게 제작을 하고 계시니까, 네, 이번 모델도, 네, 조금 있다가, 네, 가격 정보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Was a hobo and a drifter, a lonely rolling stone. Always how I saw it, the best of on my own. With every next train coming, I'd go from town to town, till someone blocked my road and stood her ground. Yeah, now something has changed. Like something inside has suddenly been rearranged. The only one who could ever play that part is the one who stole my heart. Is the one who stole my heart.
네, 이렇게 풀하우스 이동식 주택에서 새롭게 12평형, 네, 5톤으로 배달이 가능하고 전국 어디서나 설치가 될 수 있는, 네, 농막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주택이라고 볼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가격 궁금합니다. 얼마에 제작이 되었을까요?
이거는 금액은 3,800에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아, 3천만 원대입니까?
예.
<laughs> 12평, 농막 곱하기 2, 12평 정도 됐는데요.
네, 요게 12평입니다.
12평.
네.
네. 그리고 대표님, 난방을 제가 안 여쭤봤습니다. 난방은 어떻게 지금 세팅이 됐을까요?
이것도 농막 대용이다 보니까요, 다 전기로 다 쓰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요 거실, 방 별도로 필름 조절기로 해서 개별 난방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 건식 난방, 습식 난방 또 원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겨울에도 거주를 혹시 작게 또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저희는 건식보다는 요즘은 습식을 많이 권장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바닥도 더 콘크리트 타설을 하다 보니까 더 튼튼한 느낌도 있고 구들이 한번 데펴지면 또 오래가는 그런 장점이 있다 보니까 습식으로 많이 권장해드리고 그렇게도 진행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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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12평을 또 습식 난방으로도 변경 가능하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하우스에서 이번에 새롭게 12평형 5톤으로 배달이 가능한 농막 대형 주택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고요.
네.
다음에 또 새로운 모델 나올 계획 있으신가요?
저희가 뭐 장소만 확보가 된다면 더 많은 주택을 많이 해놓고 고객님들이 오셔서 내가 원하는 평수 때 좀 디자인도 다양하게 볼 수 있도록 많이 준비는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아직은 좀 어렵지만 곧 그렇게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오늘 12평 모델 잘 봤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nd all this time, we said this Would end. Instead, we completed that both of us needed more than a friend. Thought he'd be someone else, that he would take me a while. But right next to you now I'm sleeping, no rhyme or reason to that. If this is what love is, then it's worth the while. Can't get enough of this. Thought of you as mine. Ooh, oh, oh, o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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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where I am. I'll stay for a while and I'll be here when you're back again. And all this time, love was right where I stand. Thought I'd had to search for the love that was right here.